먼 사람보다 가까운 사람이 더 어렵죠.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모르는 사람에게는 친절하면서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는 날이 서 있죠. 그건 익숙함이 주는 착각 때문이에요. 이 정도는 괜찮겠, 가족이니까 이해하겠지. 하지만 관계는 그렇게 무너집니다. 오늘은 가까운 사람에게 다정해지는 세 가지 훈련을 이야기할게요. 첫째, 익숙함을 감사함으로 바꿔라. 가까운 사람일수록 존재의 가치가 아니라 기능으로 봅니다. 부모는 밥해주는 사람, 배우자는 함께 사는 사람, 친구는 편한 사람. 이렇게 역할로만 보게 되면 인간적인 감정이 희미해지죠. 심리학자 존 가트맨은 말했어요. 관계는 위대한 행동이 아니라 사소한 감사의 반복에서 자란다. 매일 한 번씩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있어서 고마워. 이 짧은 한마디가 관계의 온도를 바꿉니다. 둘째, 감정보다 맥락을 들어라. 가까운 사람의 말은 감정으로 듣기 쉽습니다. 또 그 얘기, 왜 나한테만 그, 하지만 말 뒤에는 늘 이유가 숨어 있어요. 그들은 싸우고 싶은 게 아니라 이해받고 싶은 거예요. 마치 얼음 속에 갇힌 불꽃처럼 다정함은 해석을 기다립니다. 상대의 말투보다 맥락을 듣는 순간 그들의 불평은 공감의 문장으로 변합니다. 셋째, 내가 먼저 따뜻한 톤을 선택하라. 다정함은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에너지의 선택이에요. 같은 말도 이렇게 다릅니다. 그만 좀 해. This 조금만 쉬었다 하자. 이건 기술이 아니라 훈련이에요. 한숨 대신 미소로, 비난 대신 질문으로 대화해보세요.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말했습니다. 성숙이란 화내고 싶은 순간에 다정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낯선 사람에게만 친절하지는 않았는가? 진짜 다정함은 거리감이 아니라 깊이의 문제입니다. 먼 사람보다 가까운 사람에게 따뜻할 수 있다면 당신의 인생은 이미 사랑으로 채워지고 있는 겁니다. 잘 될 겁니다. 댓글에 오늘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다정해지겠습니다 라고 남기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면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질 거예요.